날마다 성경 읽기, 요한계시록 12장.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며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뿌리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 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함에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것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 쫓기니 옛뱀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꿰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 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땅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 받음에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두 증인이 부활하여 하늘로 올라간 후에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이 일곱 번째 나팔은 일곱 대접 재앙을 불러옵니다. 다시 말해서 첫 번째 일곱 시리즈의 재앙인 인재앙에서 일곱째 인을 떼자 두 번째 일곱 시리즈의 재앙, 즉 나팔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을 불자 세 번째 일곱 시리즈의 재앙인 대접 재앙이 쏟아집니다. 이처럼 재앙은 연쇄적으로 진행되다가 일곱 번째에 크게 확장됩니다. 일곱 번째 나팔은 11장 15절에서 불었으나 일곱 대접 재앙은 15장 1절부터 나타나므로 12장에서 14장은 7장과 10장에서 11장 13절처럼 삽입된 내용입니다. 12장은 한 여자가 용을 상징으로 사용하여 두 실체와 그 둘이 원수임을 보여줍니다. 용은 여자가 낳은 아이를 삼키려 하지만 아이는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후 용은 하늘로부터 내어 쫓기고 다시 여인을 핍박합니다. 용은 사탄을 상징합니다. 여자는 교회를 상징한다는 사실을 가장 분명히 보여준 구절은 어디입니까? 17절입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교회인 여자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교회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자가 용의 공격을 받으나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마련하시고 큰용곧 옛뱀이나 마귀로 불리는 사탄으로부터 보호하신 말씀을 읽으며 위로를 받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보다 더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보좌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용을 내어 쫓을 것을 믿습니다. 또한 모든 성도에게 힘을 주셔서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한 복음의 말씀으로 용과 싸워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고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